<laughs> 다 같이 함께 연기하는 거가 진짜 재밌었어요. 아주 자연스럽게 같이 영화 만든 것 같아요. 처음에 만났을 때 아인 씨는 벤하고 종수 처음 만날 때 저도 아인 씨 처음 만난 거예요. 그 씬에서. So 그때부터 우리 그냥 캐릭터처럼 서로 같이 알기로 했는데 근데 점점 더 같이 4개월 동안 같이 일하니까요. 친구됐지 이제. 친하지.
그러자. <laughs>
<laughs> 근데 아주 좋은 시간 보냈어요.
친구의
기가 막힌 배우고.
좋았고요. <laughs> 아주 색달랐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언어적인 측면에서도 뭐 외국 국적의 배우라는 것도 그렇겠지만 캐릭터적으로 함께 부딪히고 함께 만들어야 하는 앙상블 자체가 느낌 자체가 굉장히 독특한 지점들이 있어서 그걸 같이 만들어가고 찾아가고 그렇게 뭐 연기하는 순간이나 연기 외적으로나 같이 어떻게 서로의 생각을 들여다보고 서로를 관찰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 같고 실제로는 형인데 뭐 형이라고 제가 하지도 않고 막 <laughs> 그냥 이름 부르면 되잖아요, 미국에서는. <laughs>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친구처럼 지낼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